암행어사 출동요! 왠지 이곳의 떡을 먹으면요, 뭔가 과거나 수능에 찰떡하고 붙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바로 그런 곳 햇시루 앞에 나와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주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네, 어, 제가 그냥 찰떡하고 붙을 것 같다, 뭔가 이런 표현으로 이 햇시루를 소개를 했는데 그래도 조금 더 구체적으로 회사 소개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햇시루 안성떡방은 어, 전통떡 업계 최초로 해썹 적용업소로 지정되었고요. 어, 수도권이나 충남 지역 등의 약 구백여 곳의 학교에 지금 학교 급식을 비롯해서 군부대, 본죽, 뭐 삼성 웰스토리 등과 거래를 하면서 꾸준하게 아주 안심적으로 먹을 수 있는 떡을 만드는 업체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단체에 많이 들어가나 봐요.
단체 급식에 저희가 거의 위주에 들어가죠.
특히 이런 단체에는 안전성이 진짜 떨어지면 넣을 수가 없거든요. 그만큼 안전하고 맛있는 먹거리가 있는 그런 곳이구나 생각이 드는데, 그렇다면 이곳의 그 주력 상품? 이런 건 어떤 게 있을까요?
첫 번째로 여기 몽중등과 찹쌀떡인데요.
아, 네.
조선시대 과거에 급제하지 못한 어사 박문수가 이제 지금의 경기도 안성에 있는 칠장사에서 이제 기도를 드리다가 이제 자게 됐는데 꿈을 꿔서 이제 그 시험에 출제될 문제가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장원급제를 하였다고 해서 이제 그 유래의 어원에 맞게 이제 만든 상품인데요.
어머.
어, 이제 이 몽중등과를 받으시는 분이 그 주인공처럼 꼭 잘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정성스럽게 만든 제품입니다.
그래서 수능 보기 전이라든지 중요한 시험 앞두고 찰떡을 많이 선물을 하고 그렇게 하는 거군요. 몽중등과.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 저도 뭔가 시험이 있진 않습니다만 <laughs> 늘 하루하루가 시험처럼 많이 힘들고 그렇긴 하거든요. 저도 어떻게 좀 먹으면 효과가 있을까요?
한번 드셔보실까요?
<laughs> 그럴까요? 네네. 그러면 이렇게 예쁜 포장 안에 들어있으니까 예쁘게 까주세요. 오, 뾰로롱. 아, 이거 다시 보여주셔야 돼. 자, 이 보세요. 꽃 모양이죠? 꽃 모양에서 뾰로롱 <laughs> 이렇게 열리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쵸?
<laughs> 뾰로롱.
제가 부끄러우세요?
아니요.
<laughs> 자, 아무튼 이 맛있게 생긴 몽중등과를 네.
포장도 이쁘게 잘 되어 있고요.
아, 그러니까 포장도 예쁘고. 어, 이거, 이거, 이거는 노란색인데 무슨 맛인가요?
이건 단호박이 들어간 거예요.
단호박. 오, 달달하니 맛있겠네요. 그러면은 늘 매일매일 시험인 저에게 기분 좋은 어떤 행운이 따르길 바라면서 앙.
음. 음. 앙금이 어, 굉장히 알차게 꽉꽉 들어있네요. 달달하면서 보들보들하면서 찰지면서 음, 그러니까 어디라도, 어디라도 그냥 척 붙고 싶은. 어머, 주임님 결혼하셨어요?
아직 미혼입니다.
그럼 착 붙고 싶은 <laughs> 그런 기분이네요. 달달하고 진짜 맛있네요. 많은 분들한테도 사랑을 받을 것 같아요.
네, 비단 뭐 수험생뿐만 아니라 선물용으로도 굉장히 인기가 좋은 상품입니다.
네. 음, 그러니까 정말 앞으로도 꾸준하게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받는 이 햇시루가 되길 바라면서 아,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만간 저희가 홈쇼핑으로도 인사를 한번 드릴 것 같은데요.
음.
계속해서 꾸준하게 안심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정직한 기업이 되겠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햇시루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사랑해주세요. <laughs>